해마다 꽃이 피는 봄이 되면 우리 마음에 새로운 소망이 움트지요. 그런데 그런 소망과 상관없이 봄마다 찾아오는 불청객이 있어요. 황사현상이죠. 황사현상으로 인해서 차를 세차한 지 얼마 안 돼도 금방 차가 더러워지고 마음 놓고 창문을 열어서 환기를 시키거나 밖에다가 빨래를 넣을 수도 없습니다. 황사가 생기는 원인은 중국 대륙의 사막과 황토지대에 있는 이 가는 모래들이 강한 바람으로 인해 날아올랐다가 점차 내려오면서 바람을 타고 우리나라까지 밀려오기 때문인데, 보다 근본적인 원인은 중국 황토지대의 사막화 현상이라고 이야기해요. 땅이 촉촉하게 물기를 잘 머금고 있으면 먼지가 올라갈 일도 없고 그 먼지가 다시 우리나라까지 밀려올 일도 없겠죠. 그런데 땅이 메말라 가니까 그게 먼지가 되고 우리에게까지 피해를 주는 거예요. 이렇게 우리의 시야를 뿌옇게 가리는 이 황사는 인간의 불신앙과도 비슷한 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이 왜 하나님을 믿지 않으려고 할까요? 무지 때문이 아닙니다. 마음이 강팍하게 메말라 버렸기 때문에 영적인 눈이 가려진 거예요. 마음의 사막화가 진행된 거죠. 성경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만한 것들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핑계대지 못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을 거부하고 믿지 않는 근본적인 이유는 그 마음이 황폐해져서 그 마음대로 살고자 하는 죄악 때문이라는 거예요. 마음의 사막화가 진행되었기 때문이죠. 하지만 차가 더러워지면 세차를 하고 창문에 먼지가 끼면 물청소를 해야 하는 것처럼 어두워진 우리 마음의 때를 벗겨내야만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오늘 본문에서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미요, 이렇게 말씀하신 거죠. 원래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동행할 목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우리 마음의 때들, 잘못된 죄악을 제거하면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가 회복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본문에 사용된 헬라어 호라오라는 말은 눈으로 보다는 직접적인 뜻만 있는 게 아니라 지식적으로 알게 된다는 의미도 같이 가지고 있는 단어예요. 따라서 우리가 오늘 말씀을 읽고 성급하게 단정하면 안 되는 것은 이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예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형체를 우리 눈으로 보게 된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히려 요한은 요한복음 1장 18절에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이렇게 이야기하죠. 우리는 흔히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하여서 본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모세가 하나님을 대면했다는 것도 하나님과 모세의 이 친밀한 관계를 나타내는 것이지 실제 모세가 하나님의 얼굴을 봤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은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다. 예수님만이, 인간의 몸으로 오신 예수님만이 하나님을 보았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그러면 예수님이 말씀하신 하나님을 본다는 게 어떤 의미일까요? 우리는 얼마든지 병자를 치유하심으로 하나님의 일하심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마음이 상한 자를 위로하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드러내시는 자기의 모든 방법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으로 알고 보게 되는 거죠. 가령 바람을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바람을 볼 수 없어요. 그러나 이 펄럭이는 깃발들, 어제 3.1절이어서 도로에 깃발들이, 태극기들이 막 펄럭이고 있었는데 이 펄럭이는 깃발들 그리고 흔들리는 나뭇가지를 통해서 우리가 바람을 볼 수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삶에 개입하시는 경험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아무나 이런 눈이 있는 게 아닙니다. 우리 주위에 어떤 일을 당하면 이 일이 내게 왜 일어났는지, 하나님은 이 일을 통해서 나에게 어떤 말씀하기 원하시는지 하나님을 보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있다고요. 하나님께 시선을 돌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은 내 인생과 전혀 무관하신 분인 것처럼 아예 그런 일을 보고서도 하나님을 찾지 않는 사람들이 부지기수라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의 태도가 이와 같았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이사야서를 인용한 것처럼 듣기는 들어도 도무지 깨닫지 못하며 보기는 보아도 도무지 알지 못하는 상태였다는 거죠.
그 이유가 뭘까요? 그들은 사막화되어 버린 마음처럼 바른 것을 보는 눈을 상실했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참된 지식도 갖지 못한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와 영광과 일하심을 눈으로 경험할 뿐만 아니라 그로 인해 하나님의 선하심을 깨닫고 감탄하게 되는 모든 과정을 의미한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동일하게 취급되던 유일한 물건이 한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 하면 성막 안에 있는 지성소 가장 깊은 곳에 있던 법궤였습니다. 구약시대 법궤는 하나님 자신을 가리키는 의미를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법궤, 덮개 양편에는 이 그룹이라고 하는 천사가 조각되어서 이 궤를 덮고 있었죠. 하나님은 모세에게 약속하시기를 거기서 내가 너와 만나고 속죄소 윗 곧 증거궤 위에 있는 두 그룹 사이에서 내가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네게 명령할 모든 일을 네게 이르리라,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법궤에서 모세를 또 백성들을 만나 주시겠다고 공식적으로 정하신 거예요. 따라서 법궤는 하나님의 임재를 의미하는 동시에 하나님 자신의 현현을 상징하는 가장 중요한 성물이 됩니다. 그래서 전쟁터에 법궤를 들고 나가면 백전백승하고, 법궤를 메고 제사장들이 요단강물에 발을 담갔을 때 요단강물이 멈춰섰잖아요. 여러분, 하지만 엘리 제사장의 행실이 나쁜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블레셋과의 전쟁에 이 법궤를 들고 나갔다가 법궤를 빼앗기게 됩니다. 하나님의 법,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살아간다면 더 이상 법궤도 의미가 없는 거예요. 더군다나 벧세메스 사람들이 호기심으로 법궤 안을 들여다보다가 70명이 죽게 되는 사건이 성경에는 기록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당신의 임재를 상징하는 법궤를 들여다본 사람들을 치셨을까요? 죄의 삯은 사망인데 죄가 없으신 하나님 앞에 죄인인 인간이 섰으니 죄값대로 죽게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죄인이 하나님을 본다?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은 그 자체가 두려움이었어요. 누가복음 5장을 보면 베드로가 예수님 말씀에 순종해서 배 한가득 고기를 많이 잡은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죠. 그런데 이때 베드로가 그 예수님의 신성을 바라보고 뭐라고 얘기합니까? 누가복음 5장 6절을 보면 예수의 무릎 아래에 엎드려 이르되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거룩하지 못한 나, 죄인인 나, 더러운 마음을 갖고 살다가 주님을 만나게 되면 뭐가 보이는 거예요? 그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초라한 내 모습이 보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성전에 들어갔다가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된 이사야 역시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이렇게 탄식하는 거예요. 입술의 죄, 부정한 죄악을 짓는 백성 가운데 거하던 내가 하나님의 영광 앞에 섰으니 어찌 살 수 있겠는가? 이런 두려움을 하나님을 본 사람들, 하나님 앞에 선 사람들은 다 경험했던 거예요. 여러분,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이잖아요. 그러나 그들이 애굽에서 장자의 죽음을 피했고 홍해를 건너갔다고 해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자격이 주어졌습니까? 그렇지 않아요. 택함 받았다는 것은 권리와 함께 의무가 부여됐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시내산에 강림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멀리서 바라보는 이 백성들의 마음속에는 두려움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 백성들은 모세에게 출애굽기 20장 19절을 보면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이렇게 요청까지 하잖아요. 하나님을 보려고 덤벼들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제발 보지 않게 해달라고, 그 위험 앞에 서지 않게 해달라고 애원하게 되는 거예요. 이처럼 하나님 앞에 선다는 것은 타락한 인간에게는 두려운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 마음이 청결한 사람만이 하나님을 볼 수 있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은 죄의 문제를 해결했을 때만 경험할 수 있는 죄와 상관없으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이 말씀하신 마음의 청결이 무엇을 의미하는가를 분명하게 이해하고 넘어가야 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야 하나님을 보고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더 이상 두려움이 아닌 축복이 되기 때문입니다. 본문에서 청결을 뜻하는 헬라어 카다로스라는 말은 문자적으로는 깨끗함, 순수함을 의미해요. 그런데 이 말은 단순하게 이 마음이 깨끗하게 비어있는 어떤 사심이 없는 그런 마음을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이 말의 뉘앙스만 생각해서 욕심이 없는 빈 마음이 청결한 마음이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이것은 다른 종교에서 말하는 무념무상, 여기에서 비롯된 것으로 예수님의 의도와는 거리가 멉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신 청결한 마음이란 그 초점이 온전히 하나님께로 향해 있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특히 구약의 관점에서 청결이란 말은 단순하게 깨끗한 게 아니라 혼합되지 않은 순수함을 의미하죠. 영어 성경을 보면 그래서 이 마음의 청결을 얘기할 때 단순히 깨끗한 상태를 의미하는 클린이라는 단어가 사용되지 않고 순수함을 의미하는 퓨어라는 단어가 사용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아무것도 없이 클린하게 이 비어있는 마음이 귀신들이 모여들기 쉬운 아지트가 된다고 경고하신 거예요. 이 마음이 아무것도 없는 것 청결이 아닙니다. 이 마음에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만 바라보는 그 갈망으로 가득 채워진 것이 진정한 마음의 청결이라는 거죠. 그래서 야고보는 야고보서 4장 8절에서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는 거예요. 청결한 마음은 두 마음을 품지 않은 하나님을 향한 온전하고 순수한 마음입니다. 세상에서 유일하게 두 눈으로 각각 다른 것을 볼 수 있는 생명체가 하나 있어요. 이게 뭔지 아세요? 이 눈으로는 이쪽을 보고 이 눈으로 이쪽을 보는 거예요. 카멜레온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카멜레온 하면 화려하게 자기 몸 색깔만 잘 바꾸는 줄 아는데 이렇게 신기한 눈의 기능이 있는 거예요. 한 눈으로는 높은 곳에 있는 먹이를 보고 또 한 눈으로는 이 물 위에 떠 있는 먹이를 보고, 얼마나 마음이 혼란스럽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하나님이 우리 인간에게는 눈에 그런 기능을 주지 않았어요. 한 눈으로 한 곳을, 두 눈으로 한 곳을 정확하게 응시하게 만드셨죠. 똑바로 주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한 눈으로는 다른 곳 바라보면 안 됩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마치 카멜레온처럼 두 개를 동시에 바라보면서 살려고 할 때가 있어요. 한 눈으로는 하나님을 바라봐요. 거룩한 진리를 갈망하는 듯 하면서도 한 눈으로는 불의를 바라보고 우상을 바라보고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바로 이런 마음이 하나님 앞에서 청결하지 못한 두 마음이라는 거예요. 예수님 당시에 유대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이 그렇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려고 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각종 불의와 결탁하게 되죠. 자신들의 종교 기득권을 지키기 위해서 메시아로 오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만 것입니다. 여러분, 이처럼 청결하지 못한 마음, 두 마음을 품은 사람들은 그리스도께서 하나님이라는 것을 볼 수가 없었던 거예요. 두 마음을 품었던 가룟 유다 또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잖아요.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두 마음을 품는다면 지금도 내 곁에서 역사하시는, 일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볼 수 없어요. 더 나아가서는 하나님이 장차 만드실 새하늘과 새 땅의 영광도 보지 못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청결을 요구하시는 거예요. 하나님만 바라보라고 요구하시는 거죠. 아이들이 어릴 적에 유치원에서 운동회를 하면 엄마들이 더 난리가 나죠. 아이들이 달리기를 할 때 엄마들이 먼저 결승선에 서서 뛰어오는 아이들에게 <laughs> 손뼉을 치면서 엄마에게 오라고 소리를 질러요. 아이들이 워낙에 어릴 때는 산만하니까 시선을 다른 데 빼앗기지 말라고 곧장 뛰어오라고 부르는 거예요. 마찬가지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두 마음을 품거나 다른 데 시선을 빼앗기는 것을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원래 인간은 하나님을 보고도 죽지 않는 정도가 아니라 하나님과 동행하고 영원히 함께 살 목적으로 창조됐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다시 하나님을 본다는 것은 원래 그 창조의 목적대로 온전히 회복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게 되는 것은 어떤 점에서 우리에게 복이 되는 걸까요? 크게 두 가지 면에서 복이 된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죄로부터 완전히 해방되었다는 것을 의미해요. 성전에서 하나님의 영광을 보고 이사야가 오히려 죽게 됐다고 탄식했잖아요. 그러나 이사야서 6장 6절 이하의 말씀을 보면 그 스랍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잡은 바 핀 숯을 손에 가지고 내게로 날아와서 그것을 내 입술에 대며 이르되 보라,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이렇게 선포합니다. 그 선포가 이루어지자 그는 죽지 않고 있는 힘껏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을 감당하게 되는 것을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확인하게 됩니다. 따라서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은, 내 마음이 청결해졌다는 것은 우리의 모든 죄가, 과거의 모든 죄가 사해졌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보게 된다는 것의 또 다른 중요한 의미는 하나님을 볼 때 우리는 하나님과 완전히 동행하게 된다는 것이죠. 이것은 현재와 미래에 주시는 은혜입니다. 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어요. 그러나 친구들이 욥을 정죄하기 시작할 때 욥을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은 욥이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하나님이었죠. 그러나 욥기 42장 5절에서 폭풍 가운데 나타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내가 주께 대하여 귀로 듣기만 하였으나 이제는 눈으로 주를 뵈옵나이다. 이 고백은 이런 고백은 그가 이제는 인생의 어떤 실패와 고난 앞에서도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자유하심을 바라보고 인정할 수 있게 되었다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바울 역시 이렇게 눈떠진 신앙 고백을 하고 있잖아요. 빌립보서 4장 12절에서 나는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아 모든 일 곧 배부름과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 처할 줄 아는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바울 또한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눈으로 봤기 때문에 내가 비천하든 부하든 하나님을 향한 그 시선을, 그 한마음을 더 이상 세상에 빼앗기지 않는 일체의 비결을 배우게 됐다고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음이 청결한 자에게 이런 복이 있다고 말씀하신 이유가 여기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중심을 보시는데, 우리의 마음을 살피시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두 마음 품지 않은 마음이 청결한 사람만이 우리를 향한, 나를 향한 하나님의 일하심과 은혜의 역사를 바라보면서, 간증하면서, 누리면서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중요한 것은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본 말씀과 연관지어 생각해 보면 마음의 청결을 통해 얻게 되는 이 복 또한 하나님이 주시는 영적인 축복이에요. 영적인 축복이라는 말은 인간의 수행, 인간의 결심과 의지, 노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라는 거죠. 만약에 전쟁에서 두 다리를 총에 맞아 쓰러진 사람에게 빨리 일어나서 뛰어가서 숨기만 하면 안전해질 것입니다, 이렇게 말해봐야 뭔 소용이 있겠어요. 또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사람에게 만약에 당신의 이 환경만 조금 바뀐다면 좋아질 텐데, 이렇게 말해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성경은 구스인이 피부를 변하게 할 수 있고 표범이 반점을 변하게 할 수 있는가? 이렇게 묻잖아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하면 하나님 앞에서 청결한 마음을 갖는 게 너무나 중요하지만 마음의 거룩함을 상실해버린 인간의 힘과 노력으로는 불가능한 게 아니냐는 거죠. 예수님께서 의가 없는 우리에게 정결해져라, 청결해져라, 거룩해져라 이렇게 요구하시는 것은 어떤 우리의 수행이나 노력을 의지하라는 말씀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마음의 한마음, 청결을 회복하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영혼의 초라함을 바라보면서 가난해진 마음으로 울 수 있어야 하는 거예요. 팔복은 이렇게 연관되어 있습니다. 베드로가 주님 앞에서 자기의 초라함을 발견했던 것처럼, 가난해졌던 것처럼, 이사야가 성전에서 죽게 된 자기의 연약함을 바라보면서 마음으로 통곡했던 것처럼 내 영혼의 절망적인 모습으로 인해서 일어나는 통회와 의에 대한 갈망이 있을 때 하나님을 간절히 주린 마음으로 사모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우리의 모든 죄를 씻어주실 뿐만 아니라 비로소 한 마음, 청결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볼 수 있는 복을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보게 되는 복은 소수의 사람만이 아닌 죄 사함받고 하나님과 동행을 갈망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누려야 하는 가장 중요한 영적 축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물고기를 키우다 보면 어항 위에 기름때가 떠다니는 현상이 생겨요. 유막 현상이라고 얘기하는데 이때는 종이를 딱 위에 깔고 기름을 걷어내 줍니다. 하지만 보다 근본적인 방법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공기 펌프가 물을 계속해서 순환시켜 주도록, 멈춰 있지 않도록 조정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마찬가지예요. 우리 마음이 청결해지는 것도 비슷합니다. 한 번의 결심만으로 여러 갈래로 찢겨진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만 향할 수는 없는 거예요. 날마다 계속적으로 갈망하고 닮아가기 위해 몸부림칠 때 우리는 더 정결한 마음, 청결한 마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성막 안에는 제사장들이 업무를 보는 구역과 일반 사람들이 지나들 수 있는 구역이 있었는데 그 경계가 물두멍으로 나눠집니다. 물두멍은 놋으로 만든 커다란 대야였죠. 제사장들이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감당하기 전에 반드시 물두멍에서 손을 씻어야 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 단순히 손을 씻고 안 씻고는 특별한 사건이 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제사장이 손을 씻을 때 그것을 정결하게 해주신다면 이것은 의미 있는 사건이 됩니다. 성경은 저와 여러분 모두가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선언합니다. 따라서 마음의 청결은, 손을 씻는 것은 제사장들이 물두멍에서 자기를 정결케 했던 것처럼 우리 모두에게 주어진 거룩한 사명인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 한 마음, 청결한 마음으로 나아갈 때 우리는 하나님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이 있도다 마음이 청결한 자여 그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이 주님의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언제나 임마누엘의 은혜를 누리고 간증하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